꿀꿀 꿀꿀 이 다.
꿀꿀.
엄마 이거 다섯.
음, 다섯.
명제.
소연이.
우, 타, 타, 구,
꿀.
꿀, 꿀, 이, 다,
다섯.
다섯, 이,
형.
형제.
그렇지. 우, 당, 탕, 탕, 우당, 탕, 탕, 꿀꿀이, 오, 다섯, 형제.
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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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다섯, 형제.
우당탕탕 꿀꿀이 오형제. 꿀꿀이가 다섯 명이래. 형제, 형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제. 꿀꿀이 다섯 형제. 꿀꿀이 오형제가 모두 모두 아프대요. 컬럭컬럭 첫째 돼지는 감기에 걸렸어요. 간질간질 둘째 돼지는 눈병이 났어요. 아야, 셋째 돼지는, 셋째 돼지는 무릎을 다쳤어요. 화끈화끈 넷째 돼지는 손을 베었어요. 꼬르륵 막내 돼지는 배탈이 났답니다. 다들 약을 먹어야겠구나. 고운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꿀꿀이 오형제는 약을 지으러 갔어요. 자, 여기 있단다. 시간 맞춰 잘 먹어야 한다. 약사 선생님의 말씀대로 다들 고개를 끄덕였어요. 꿀꿀이 오형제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꾸르르륵 막내 돼지는 얼른 화장실로 갔지요. 다른 형제들은 장난을 치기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그때 큰일이 터졌지 뭐예요. 우당탕탕탕. 넷째가 던진 공에 탁자가 엎어진 거예요.
셋째가 누구지?
탁, 넷째? 넷째. 탁자에는 뭐가 있어?
약.
그렇지. 약이 있어. 약이 있는데 탁자에 위에 약이 있었는데 탁자가 엎어져 버렸어요. 큰일 났네. 약이 모두 섞여버렸어. 그런데 첫째 돼지가 말, 말했어요. 맞다. 내 약은 빨간색이야. 빨간색. 첫째 돼지는 얼른 빨간색 약을 골라냈어요. 이상하다. 내 약도 빨간색인데. 둘째 돼지가 고개를 갸웃거렸지요. 첫째와 둘째는 빨간색 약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때 첫째 돼지가 말했어요. 맞다. 내 약은 뾰족한 모양이었어. 그럼 동그란 모양이 내 거겠네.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얼른 약을 골라가렸어요. 빨간색 뾰족한, 빨간색 동그란 약.
휴, 우리 약은 어떻게 된 거지? 셋째, 셋째 돼지와 넷째 돼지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내 약은 파란색인데. 이상하다, 내 약도 파란색인데. 파란색 약. 첫, 셋째 돼지와 넷째는 파란색 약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런데 셋째 돼지가 말했어요. 맞다, 내 약은 길쭉한 모양이었어. 그럼 동그란 건 내 거. 셋째 돼지와 넷째 돼지는 얼른 약을 골라 가졌어요. 셋째 돼지의 길쭉한 약, 넷째 돼지의 동그란 약. 이제 남은 약은 한 가지뿐이었어요. 그럼 이 약은 막내 거네. 꿀꿀이 형제들은 약을 챙겨놓고 다시 놀기 시작했어요. 그때 꼬르륵 막내 돼지가 방으로 들어왔지요. 아이, 배 아파. 약 먹어야지. 우당탕탕 돼지 형제들이 깜짝 놀라, 놀라 뛰어왔어요. 막내 돼지가 탁자를 또 엎었지 뭐예요. 으아, 큰일 났다. 또 약이 섞여버렸어. 막내 돼지는 화들짝 놀라 얼른 약을 나누었어요. 동그란 약, 뾰족한 약, 길쭉한 약. 아직도 잘 모르겠네. 막내 돼지는 울상이 되었어요. 잠깐만 기다려. 우리가 도와줄게. 막내 돼지는 동그란 약끼리, 길쭉한 약끼리, 뾰족한 약끼리 그렇게 골라서 했어요. 둘째 돼지가 동그란 약 중에서 빨간색을 골라냈어요. 넷째 돼지가 동그란 약 중에서 파란색 약을 골라냈어요. 첫째 돼지가 뾰족한 약 중에서 빨간색을 골라냈어요. 셋째 돼지는 길쭉하고 파란 약을 가졌어요. 이제 뾰족하고 노란 약만 남았어요. 아, 이게 내 약이구나. 막내 돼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약 먹을 시간이에요. 꿀꿀이 형제는 나란히 서서 약을 먹었어요. 빨갛고 뾰족한 빨간색 약은 콜록콜록 첫째 돼지 거. 빨갛고 동그란 빨간색 약은 간질간질 둘째 돼지 거. 파랗고 길쭉한 파란색 약은 아야야 셋째 돼지 거.
세 번째,
어, 파랗고 동그란 약은 화끈한 화끈화끈 넷째 돼지 거.
네 번째.
노랗고 뾰족한 노란색 약은 꼬록꼬록 막내 돼지 거. 이제 다들 건강해질 거예요. 끝.
엄마 이거 이거.
엄마 토끼가 아기 토끼에게 심부름을 시켰어요. 사과 좀 사다 주렴. 빨갛고 동글, 동그란 거 두 개랑 파랗고 갸름한 거 두 개. 쪽지 적어줄까? 아니, 뭘요. 기억할 수 있어요. 아기 토끼는 깡충깡충 뛰어서 과일 가게에 도착했어요. 아저씨 사과, 사과 네 개만 주세요. 그래, 어떤 걸로 줄까? 빨간 사과랑 파란 사과 두 개씩이요. 그래, 둥근 걸로 줄까? 갸름한 걸로 줄까? 엄마가 뭐라고 하셨더라? 빨갛고 갸름한 거랑 파랗고 둥근 걸로 주세요. 아마 맞을 거예요. 맞나? 맞아? 엄마가 뭐라고 말했어?
어, 둥근 것만.
빨갛고 둥근 거 두 개랑 파랗고 갸름한 거 두 개. 근데 이 토끼 친구는 반대로 말했어요. 빨갛고 가는 거 두 개랑 파랗고 둥그런 거 두 개라고.
말했어. 파랗고 가는 거 두 개랑 둥그렇고 빨간 거 두 개랑 그렇게 사달라고 엄마가 말했던 그치?
다음 물음을 듣고 답해 보아요. 꿀꿀이 삼형제가 모두 아프대요. 그런데 둘째 돼지는 어디가 아픈가요? 또 둘째 돼지의 약은 무슨 색, 무슨 모양인가요?